안녕하세요. 오늘은 새롭고 특별한 물건지 소식이 업데이트되어서 알려드리고자 서둘러 왔습니다. 바로 용인시 기흥구 상하동에 위치한 토임인데요. 최근 몇 년 사이 교통 인프라들이 급속도로 확장되면서 토지 재테크계의 블루칩으로 빛나고 있는 매물입니다. 그렇다면 왜 상하동인지 떠오르는 호재들을 자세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크게는 동백 신봉선과 용인 경전철이 있습니다. 동백 신봉선은 용인 동백지구에서 용인 신봉동까지 이어지는 핵심 연결축으로 최근에 개발 계획이 논의되고 있습니다. 완공되면 토지 가치는 더 급상승할 수 있겠죠. 용인 경전철 역시 기흥에서 광교 중앙역까지 확장될 예정입니다. 이러한 교통 인프라 개발들로 기흥구와 분당, 강남 생활권이 하나로 묶이고 동시에 동백에서 강남까지 삼십 분 이내 진입 가능성이 높아지기 때문에 주거 상업지 개발도 이루어질 가능성이 크겠죠. 상하동 물건지는 동백역과 일 킬로미터대 거리에 위치해 있고요. 기흥역과는 약 사 킬로미터, 강남대 지석역 역시 일 킬로미터 내에 위치해 있는 트리플 역세권 수혜지로 투자 가치는 정말 좋은 토지입니다. 플랫폼시티 역시 큰 호재 중에 하나인데요. 용인시가 기흥구 일대를 통합 개발하는 초대형 프로젝트로 판교처럼 고급 주거, 첨단 산업, 교통 허브를 다 갖춘 도시로 새롭게 만드는 계획입니다. 지티엑스-에이 구성역과 붙어있는 입지로 반도체 클러스터와 연계도 되어서 기업 수요도 급증할 전망입니다. 저희 상하동 물건지와는 단 오 킬로미터 거리에 위치해 있어서요. 직접 수혜지로 몫을 할 예정입니다. 이 모든 호재들의 수혜를 받을 저희 회사 보유 물건지 정보도 말씀드릴게요. 위치는 용인시 기흥구 상하동에 위치해 있으면서 용도는 성장관리 계획구역이며 자연녹지, 도시지역, 준보전 단지로서 분양가 사십만 원대부터 시작되는 소액 재테크로 확실히 투자 가치 있는 물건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오늘은 용인시 기흥구 상하동 토지 매물을 소개해드렸습니다. 토지 재테크에서 입지와 타이밍은 성패를 좌우하는 데 가장 큰 요인 중에 하나인데요. 때문에 이곳 용인시 기흥구 상하동을 선택하는 건 안정적인 미래 계획을 세우시는 데 특별한 강점이 될 것입니다. 용인시 기흥구 상하동 토지 매물 관심 있으시면 영상 상단 전화번호로 빠르게 연락주세요. 친절하게 상담을 도와드리겠습니다. 영상 더보기란 링크를 확인하시면 카카오톡 채널도 있는데요. 카카오톡 채널을 추가해주시면 영상보다 빠르게 매물 정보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댓글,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